어, 이제 지식적으로는 아, 이렇게 써야 되겠다 아실 거예요. 그런데 습관을 바꾸는 건 얼마나 걸린다? 곰이 사람이 되는데 마늘을 먹으면서 얼마나 있었습니까? 백 일 있었어요. 백 일. 음. 그래서 어떤 선생님들은 칠월부터 문풀을 시작했는데 시월 정도 가갖고 실력이 나오는 선생님들도 있어요. 그죠? 내가 조금 느리다, 곰처럼 좀 느리다 하면 그때 가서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반드시 된다. 어. 내가 rewrite를 하고 쓰는데 안 될 수가 없다. 이거는 습관이기 때문에. 그런데 rewrite를 안 하면 안 되더라. 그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학교 그 불합하는 선생님 오셔가지고 가서 답안지를 확인했어. 제가 피드백했던 그, 그 채점할 때, 첨삭할 때 피드백했던 그거대로야, 답안이 또. 피드백은 그렇게 받았지만 rewrite 안 했습니다 라고 하신 분이 다수예요. 선생님들이 꼭 rewrite를 하시고 나의 습관을 바꾸는 노력을 하실 때 분명히 이제 어, 결과는 나올 거니까.